알림이 안 뜨네요.
들어와, 들어와.
안 떠.
알림이
안 된다.
들어와, 들어와.
언제?
어, 됐다.
V앱.
나만 안
됐다.
어, 소리, 우리 소리.
우리 인사를 해야 돼요.
먼저 해볼까요?
네. 자, 레디!
원래 안녕하세요, EVERGLOW입니다.
네, EVERGLOW가 유니세프가, 유니세프와 함께하는 Promise 캠페인에 함께하게 되었는데요. 저희가 Promise 캠페인이란 <laughs> Promise 캠페인이란 전 세계 아- 어린이들을 위기로부터 지켜주자라는 약속을 담은 캠페인입니다.
괜찮으시죠?
저희가 이번에 이렇게 소중하고 뜻깊은 캠페인에 같이 참여하게 돼서 너무너무 행복한데요. 어, 이렇게 그 오늘 뮤직비디오가 나왔는데 이렇게 V앱을 켜서 한번 소통을 해보려고 합니다.
좋아요.
네, 좋아요. 저희가 이 캠페인을 또 준비하면서 여러 이제 어린이들이 처한 여러 상황을 또 깊이 알아보고 공부했는데요. 알면 알수록 이 캠페인을 정말 제대로 준비해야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 기후 변화나 국가 분쟁 그리고 바이러스 등 여러 상황에서 위협에 처한 아이들이 정말 많고 또 지금도 어딘가에 있을 아이들을 생각하니까 안전하게 지켜주고 싶더라고요.
네, 저는 진짜 이번 캠페인 덕분에 이 평화롭고 안전한 세계에서 우리 어린이들이 건강하게 자라나기를 바라는 마음이 조금 더 커진 것 같아요. 음, 정말 저는 이 캠페인을 통해서 진짜 많은 책임감 그리고 또 감사함을 얻을 수 있었던 그런 좋은 기회였던 것 같아서 진짜 감사드린다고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어,
맞아요, 맞아요.
댓글 한번 볼까?
댓글도 한번 오랜만에 단체 V앱으로 왔으니까.
어, 볼까요?
맞아, 맞아.
신곡 듣기에 아주 좋아요.
오.
어, 노래 너무 좋다는 얘기가 좋네, 있네요.
오.
그리고 또 정말 뜻깊은 캠페인인
맞아요.
어.
것 같다.
네.
좋은 캠페인 함께 할게요. 이런 좋은 댓글들도 많이 있네요.
네.
뜻깊은 일에 EVERGLOW가 함께해서 뿌듯!
일에
뿌듯!
네, 미아's 랩이라고.
맞아요.
미아가 랩을 했죠.
어, 저도 이번 그 또 미아 랩 파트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네.
맞아, 미아가 랩을
두 발장당이 디딘 이 땅이 울릴 때까지 자, 한 발짝 또 두 발짝 어떻게 돼도 잊지 마.
맞아요.
어, 감사합니다.
네, 이런 또 아주 뜻깊은 그런 가사가 들어있는 그런 랩 구간이니까
아주 네.
어.
기대 많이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맞아요.
네, 저희 또 이렇게 약간 이렇게 또 희망찬 노래로 뮤직비디오를 찍게 돼가지고 또 하면서 엄청 신나서 되게
음. 맞아, 맞아. 음.
맞아요.
행복했던. 네.
그리고 일단 우리가 너무 많이 웃을 수 있어서
맞습니다.
<laughs> 네.
<laughs> 저는 굉장히 좋았습니다.
맞아요. 진짜 좋은 일을 함께 한다고 생각하니까 너무 행복한 촬영이었던 것 같습니다.
맞아요. 뮤비 찍는 날에 엄청 햇빛 엄청 그 강해가지고 저희
음.
음.
막 눈이 못 뜨고 막 엄청 이렇게 열심히 웃었어요.
네, 이런이 보면 진짜 눈 못 뜨더라고요.
네, 그게 나왔어.
네, 뮤직비디오에서.
그게.
그래도 이해해 주실 겁니다.
자, 곡 소개해볼까요?
음, 맞아, 맞아.
네, 그러면 네.
어, 그럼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Promise라는 곡은 평화롭고 희망찬 세계가 펼쳐지길 바란다는 마음을 많이 담았고요. 저희 EVERGLOW가 평소에는 강렬하고 파워풀한 모습을 많이 보여드렸잖아요.
맞아요.
근데 이번 Promise라는 곡에서는 경쾌하고 밝고 음. 활기찬 모습을 많이 보여드릴 수 있어서 굉장히 설렙니다. 저희 EVERGLOW의 새로운 모습 많이 많이 기대해주세요.
기대해주세요.
네, 그리고 가사에 주목해 주셨으면 좋겠는데요. 희망과 용기뿐만 아니라 언제나 저희가 우리 포에버 곁에 있겠다는 마음을 담았고요. 전 세계에 있는 모든 어린이들이 저희의 노래를 듣고 힘과 희망을 얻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유니세프 Promise 캠페인인데 캠페인 송으로 사용할 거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노래에 담긴 저희의 진심과 마음, 메시지가 전 세계 어린이들에게 전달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음. 맞습니다.
음, 좋아요, 좋아요.
우리 소통 한번 더 해볼까요?
아우, 아니, 너무 멀다.
어, 이 티셔츠 예쁘.
그리고 저희 뮤비가 너무 예쁘다고 아까 해주시더라고요.
유니세프 티셔츠입니다.
감사해요. 저희 유니세프 반지도 엄청 예뻐요.
감사합니다.
잠깐만. 가사가 너무나 좋아서 교과서에 실려도 될 듯.
포에버의 가사 최애 파트는 무엇이려나?
어, 그니까요.
가사가 좀 울컥하는 그런 감동이 있어요.
맞아, 맞아.
음, 캠페인송이라서 되게 따뜻한 느낌이 들었다고.
맞아요.
음. 여러분은 어떤 파트를 제일 좋아하세요?
맞아요.
어,
어, 저는 아샤 파트.
음. 아샤 파트.
아샤 파트가 거기
흐릿해진 화면 같은
아, 한번 불러보시죠.
흐릿해진 화면 같은 세상에 눈 닿는 곳마다 색채가 번지지.
여기
진짜 희망차죠.
음.
맞아요. 좋은 것 같아요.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이 부분 하니까 생각이 났는데 저희가 이 부분 안무를 맞출 때 굉장히 또 심혈을 기울였잖아요.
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요.
저희가 다 뭐라 해야지 이게 맞아야 돼가지고.
맞아.
디테일이 되게 많아서 한 명이 틀리면은 다 틀리는.
네.
맞아, 맞아. 근데 나 사실 한 번 틀렸어가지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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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런 안무예요.
네.
이러고 있었어.
제 아이들의 손을 이렇게 잡아준답니다.
아, 맞아요.
근데 노래 진짜 좋다고 해주시는 분들이 정말 많네요.
감사해요.
저희 이거 안무 영상 나중에 뜨면은 여러분들 그 이 부분 꼭 봐주시고 <laughs> 네, 봐주시면 좋겠어요.
잘 찾아봐 주세요.
음. 제 그게 안 나왔더라고요. 발차기.
아,
그게 조금 아쉽습니다.
나
좀 아쉬웠어.
진짜 아쉽네.
맞아 맞아.
발차기가 완전 포인트인데
진짜 멋있는데.
음.
발차기가 안 나왔더라고요.
연습 영상.
안무 얘기가 나왔으니까 또 우리 포에버분들에게
어.
음.
안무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봐야죠.
어.
자, 저희가 이번에 Promise Challenge를 이제
어,
맞아요.
내일부터 시작을 하게 됐는데요.
내일부터.
네, 한번 간단하게 의미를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우선 Promise는 아이들을 위해서 평화와 희망을 세계에 약속한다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요. 또 저희 안무를 자세히 보시면 약속이라는 수어를 저희 안무에 대입시켜서 여러분들이 이해하시고 또 따라하실 수 있게끔 준비를 해봤으니까 저희 Promise Challenge에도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그렇다면 저희가 안무 챌린지를 안 보여드릴 수가 없잖아요.
네.
그러니까 여러분 노래를 부르고 저와 이런이는 춤을 한번 춰볼게요.
좋아요.
너무 좋아요.
이 우리 캠페인 챌린지 부분에 이 중요 부분
어, 어.
맞아요.
여러분들 잘 보셔야 됩니다.
부분.
맞아요.
모두 모두 많이 따라해주세요.
중요한 파트예요.
식스, 세븐, 에잇.
새로운 세계가 열리면 눈부신 빛이 날 비춰 전부 이 순간 너만 바라봐. Because we keep this promise. 머리 위에 피 왕관도 약속했던 이 세계도 모두 네 거야. 절대 잊지 마. Because we'll keep this promise. Here we go!
이렇게 따라해주세요.
맞아요.
자, 많이 많이 따라해주세요.
음, 많이 많이 따라해주세요. 내일부터 시작이니까.
맞아요. 내일부터.
가세요.
그럼.
네.
좋은 일인 만큼 우리 포에버도 많이 동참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어, 아까 전에 제 댓글창에서 뮤직비디오를 찍을 때 비하인드 스토리가 있는지 물어봐 주셨는데
어,
아, 있어요.
저도 있거든요.
일단 이거 진짜 제일 비가 많이 왔거든요.
아, 나 그거 말하고 싶었어.
비가 비가 약간 낮에 땡볕 때일 때는 안 왔는데 조금 이제 오후가 되면서 비가 조금 내렸잖아요.
저녁에. 맞아요.
맞아.
근데 그게 뮤직비디오에 티가 안 나요.
그게 너무 신기하더라고요.
어,
맞아, 이 정도면은 우리 비를 몰고 다니는 거예요.
와, 저희 몇 시간 몇 시간 동안 비를 맞으면서 아이랑 막 이렇게 신나게 뛰고 막
음.
맞아요.
그랬었는데 막 현장에서 머리를 말리고 다시 또 촬영 들어가고
음.
맞아, 맞아, 맞아.
저도 진짜 기억에 남는 에피소드가 있는데 또 제가 이제 흰색 원피스를 입고 있을 때
네. 음.
음, 음, 음.
원피스 기장이
맞아.
음, 너무 길었어.
엄청 길어요.
기장이 진짜로 이거 아샤한테 맞춰진 기장이라고 할 정도로 너무 길어서 바닥에 제가 진짜 질질 끌고 다녔거든요.
네.
그래서 이거를 춤을 출 때마다 치마를 계속 밟아가지고 이렇게 막 이리저리 넘어졌던 기억이 있습니다.
음.
네, 맞습니다.
맞아. 나는 그거. 그 왜 애기랑 너무 그러니까 나 그 이렇게 우리 뛰어다닐 때 애기랑 같이 뛰어다녔잖아요.
애기랑, 맞아.
아,
그때 비 올 때.
맞아, 맞아.
근데 애기가 너무 귀여운 거야.
음.
그래서 내가 찍을 때 사나 잡아라 이러면서 뛰었거든. 그래서 그 친구랑 술래잡기를 했던 기억이 있어요.
맞아.
맞아. 아이가 너무 되게 밝고 진짜
음,
맞아.
활발해가지고 저희랑도 엄청
음.
맞아.
재밌게 촬영을 했던 것 같아요.
아, 나이- 맞아. 나이 어리니까 뛸 때 엄청 빠르게 뛰어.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못 따라가겠더라고.
저쪽에 있어.
그 엄, 엄청 그 숲을 숲이 많은 그
같이
음.
맞아.
거기를 헤쳐나가는데
어, 맞아요.
어, 저희보다
와 진짜 멋있다.
약간 용감해.
이런 생각을 했거든요.
용감해.
용감했어요.
아니 저희는 벌레를 무서워해가지고 어 벌레 붙었어요 떼주세요 이러는데 애기가 와가지고 턱 잡고 턱 버렸어. <laughs> 너무 귀여워.
아이들은 진짜 너무 순수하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도 덩달아서 좋았습니다.
음.
오, 진짜 그런 댓글이 있었어요.
아, 그래요?
아이, 아이 어린이의 뮤비 너무 순수하고 귀여워 보여요.
음.
아우,
어, 맞아요.
우와.
감사해요.
이런 댓글이.
와.
온다 머리가 너무 귀여웠다 뮤비.
아, 여기 이렇게
아,
음. 네, 맞아요,
따가지고.
아, 맞아,
맞아요.
맞아.
맞아.
잘 어울렸어.
약간 요정처럼.
맞아요.
맞아요. 또 포에버가 우리 청순한 모습은 또 처음이실 텐데.
아,
맞아요.
<laughs>
앞으로 더 많았으면 좋겠습니다.
네.
맞아요.
음.
저희도.
아니, 근데 확실히 자연광을 받으니까 예쁘더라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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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자연광이 최고야.
음.
네, 저희 다음에 수록곡 이런 컨셉이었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지금 건의하시는 거예요?
지금 어디 보고.
어디, 어디.
아, 이거 약간 우리, 우리 회사?
어느 분께.
아, 소원, 소원 비는 건가, 여기?
회사.
<laughs> 소원.
소원이야, 소원, 소원, 소원입니다.
그쵸.
소원이야.
네, 맞아요.
아, 저는 뮤비 찍을 때 이제 그 기억에 남았던 게, 어, 아, 잠시만요. 아, 방금 기억이 나왔는데 갑자기
어, 뭐였죠?
어,
나 이럴 때 많아.
까먹었어, 순간.
나도, 나도 많아.
어, 진짜 까먹었어.
그럼 여기서 방금 너네들도 훌륭했습니다.
이거 보다가.
잘했어요. 라고 하셨어요.
나 진짜 갑자기 생각난 거 있어.
뭔데?
뮤비 찍을 때 그 촬영장에 그 곤충 그 말벌?
어,
맞지?
맞아.
말, 말벌이
어, 진짜 큰 걸.
맞아요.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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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만했거든요?
아니, 거의 이만했어, 이만했어.
드론 같은 소리가 진짜 많이 났어요.
진짜 나 어떻게 진짜 너무 많이 날라다녔어.
어.
근데 사람을 건드리진 않더라고요.
어, 어, 어.
고맙다.
그, 붙기는 하는데,
고맙다.
어.
나 붙기는 하는데 몰래 붙어.
맞아, 맞아.
몰래 붙어서 가다가.
어.
내가 모르는 사이에.
<laughs>
맞아, 벌이 좀 컸어.
맞아.
어, 얘기해.
응.
그래서 발 한 번 그렇게 치- 차면 갑자기 벌레들이 후 이렇게 날아가는데, 근데 이거 이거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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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웃긴 게 그 그 당시 그 촬영해주신 감독님이 이거
응. 아, 너무 싫었어.
응.
효과로 사용하고 싶었었는데 두 번째
너무 예쁘다고.
음.
차니까 이미 날아가가지고 없었어.
맞아, 맞아.
음.
맞아.
음.
맞아, 맞아.
저희 뮤비 의상 예쁘다고 많이들 해주시더라고요.
어, 근데 그거 아세요?
음.
그, 그 온다랑 이제 이유 언니가 굉장히 파란색 옷을 입은 게 있어요.
맞아.
맞아, 맞아.
근데 저희는 다 하얗게 보이잖아요. 저희 것도 파란색이었어요. <laughs> 저희 옷도
어, 맞아.
어, 맞아, 맞아.
파란색이었어요.
저희
다
나는 살
옷이
하얗게
맞아, 맞아.
하늘색?
나왔더라고.
어.
음, 약간 하늘색.
너무
맞아, 맞아.
어.
진해가지고 이제 색깔이 정확하게 나오지 않는 그런
음.
어, 그쵸.
상황이 생겼죠.
맞아.
음,
나는 주황색 빛이었는데.
음.
나 하늘색이었어.
맞아. 근데 옷도 되게
오.
음, 예뻤어.
예뻤고 재밌었어요.
맞아.
자, 손가락 하트.
자. <laughs> 제, 네.
하나, 둘, 셋.
어, 이거야?
아, 다 다르네.
손가락 하트 해주세요.
어우, 감사합니다.
라는.
우리 그 Promise 노래 중에서 가장 본인의 마음에 드는 파트를
예.
음,
음.
조금씩 소개해 볼까요?
음.
온다부터?
어, 조금 생각해봐야 될 것 같아요. 잠시만요.
나도 생각 중.
<laughs> 뭐가 있었지?
아니면은 뭔가 다른 사람 파트 중에서 난 이 파트가 너무 좋다.
음,
탐난다.
아,
좋아, 좋아.
음.
아, 나는, 나는 우리 가사 중에서 다른 내 파트인데 그 삼 절에 어, 그, 그, 그 두고 걸어가 망설이지 마 because we only promise to 여기가 있는데 그 춤과 함께 약간 이 부분 출 때
음, 음, 외로운.
음.
엄청 엄청 맞아.
아, 뭔가 엄청 신나고 엄청 약간 감동에 쓰나.
아니, 나 그거 신나가지고 이렇게 막 추다가 음. 틀려가지고 이렇게 걷다가 이렇게 하고 언니를 본 거야.
<laughs> 뭔지 알아.
<laughs> 그래서 언니가 얘 왜 이래? 이런 표정 짓고.
맞아.
재밌었어.
막 외롭게 흐른 시간도 이름 모를 상처들도 두고 걸어가 망설이지 마 였던
음.
근데 진짜 이렇게
것 같아.
좋아.
가사 읊어보니까 진짜 좋다.
네.
엄청 희망적이야 진짜.
그쵸?
엄청 희망적이야.
노래하고 이렇게 들을 때하고 또 가사만 딱 읊었을 때하고 느낌이 진짜 많이 다른 것 같아.
음,
맞아.
나는 이유 언니 파트, 랩 파트 가사 좋아해.
음.
음.
That's okay.
내일 더 완벽해.
우린 약속해야 돼. 늘 내 편이라는 것을
promise you.
늘 내 편이란 걸 promise you.
맞아.
이게 제가 진짜 좋아하는 말이거든요.
음.
늘 제 옆에 있어주세요. 늘 내 옆에 있어줘. 이런 말을 진짜 좋아하는데 이게 또 가사에 이렇게 멋지게 들어가 있어서 저도 제
음. 맞아.
맞아요.
파트 가사가 진짜 멋있는 것 같아요.
가사 진짜 좋아요.
저 뭔가 내일 더 완벽해라는 그 뜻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어.
오늘은 조금 부족할 수 있지만 내일은 우리 완벽하다.
좀 어, 완벽할 수니까.
이런 거.
너무 감동적이야.
진짜 이게 모든 사람들한테 다 힘이 되는 가사인 것 같아요.
음.
네.
우리 이런이 파트도 엄청 좋잖아요.
음.
We are the world.
We are the world.
제가 제일 좋아하는 파트예요. 한번 보여주세요.
We are the world.
지구예요, 지구.
우리는 모두 하나다.
We are the world.
이런 그림 본 적 있는 것 같아 나.
이거 뭐 약간
근데 이게 너무 웃겨서 처음에 We are the world.
아니 처음에 뭐 이게 아니었는데 We are the world 이거였는데.
아, 그냥 이거였어.
이거.
아, 맨 처음에는 이거였어. 원하는 똑같이 있는데
We are the
사랑을 나눕니다. 약간
아, 나눠 이런 뜻이.
사랑을 나눕니다.
맞아.
어, 잠깐만요. 저 옷 거꾸로 입었어요.
뭐?
진짜요?
어머.
언니!
어쩐지 목이 좀 많이.
아니야, 근데 둘 다 유니세프.
아니 잠깐만.
어, 둘 다 유니세프 괜찮아.
언니 어제도 이랬잖아.
제가 집에 유니세프 티가 하나 더 있는데 음. 어제 그거 이제 샤워 끝나고 입을라 했는데 그것도 거꾸로 입은 거야. 그래서 목이 왜 이거 목이 왜 이렇게 튕기냐 하고 은지한테 그랬는데 아, 나는 이거 앞뒤를 구분을 못 하나 봐요.
어제도 거꾸로 입었어.
아유 정말.
아니 근데 이게 앞뒤가 다 똑같긴 하다.
지금까지 이거 보는데 화질이 너무 안 좋아가지고
어떡하지?
네.
모자이크 처리된 줄 알았거든?
네.
근데 해상도를 밝히니까 이제 좀 볼만하네.
아, 그런 게 있구나. 어떻게 하는 거야?
<laughs> 아무튼 네 아무튼 네 EVERGLOW for 유니세프 Promise 캠페인, 이 캠페인을 통해서 더 많은 분들이 전 세계 아이들과 그들이 처한 상황에 더 관심을 가져주시면 좋겠고요. 그리고 저희 Promise라는 노래와 에버글로우에게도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맞습니다. 많은 동참 부탁드려요, 여러분.
네. 내일부터 챌린지 시작이니까 많이 많이 참여해주시고 더 많이 알려주세요.
좋아요.
그럼 지금까지
에버글로우였습니다. 에버글로우와 함께해요.
빛나는 약속
Promise you.
Promise you.
늘 내 편이란 걸 promise you.